안녕하십니까, 발급입니다. 오래간만에 인사드리네요. 목소리로. 삼성전자 얘기하기 전에 우리 시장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피보나치 상단하고 추세선 상단에 꽝 완벽하게 충돌을 했죠. 이런 경우는 상투로 봅니다. 저는 4850. 그리고 보통 곱버스를 노리는데, 제가 이제 곱버스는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시장의 냉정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마지 못해서 그냥 한 10%만 했습니다. 그것도 마이너스 5% 로스 컷 설정하고. 그만큼 시장이 강하다는 이야기죠. 제가 기술적으로 꼭지바닥 잘 예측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 이번은 시장 강성에 좀 쫄았습니다. 옛날 코로나 때도 바닥에서 살 엄두가 안 나서 2000 넘기고 샀어요. 나스닥 100인데 변동 징후는 없어 보이고, 그리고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저 삼각형은 강세 패턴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가끔 저게 대상투에도 나와요. 저런 식으로 한번 마주 본 다음에. 그거는 이제 다음 편에 한번 설명하는 걸로 하고, 일단 3점 분석하기 위해서 일단 AI 관련주 한번 보겠습니다. 구글 빼놓고는 다 그닥해요. 아니 좀 막간 상태죠. 그렇습니다. 이건 구글하고 아마존이 이미 AI 승자로 등극했다는 걸 의미해요. 근데 이 가망 없는 애들이 포기하기에는 너무 많은 베팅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그거 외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반도체는 다르죠. 얘네들이 외치니까 못 먹어도 고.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좋고. 그런데 불현듯 지난 금요일날 마이크로닉스가 급등을 합니다. TSMC도 아니고. 근데 어제 바로 의아함이 풀렸죠. 역시 세상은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전제하에 삼성전자의 지금까지 의아한 외국인 수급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꿈의 숫자 140조. 그렇습니다. 금년 삼성전자 이익을 100조 이상 보는 거는 완벽한 순항일 때의 조건입니다.
뭐 AI 업체가 주춤하거나 뭐 전력난이라든지 자금 문제 또는 축소를 고려하거나 뭐 다양한 것들이 있죠. 뭐 거기다 정치적 사안이나 글로벌 경제 변동성도 고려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다 뺀 거예요. 뭐 새삼스럽지도 않지만 컨센서스란 게 다 그래요. 그런데 이제 상당히 혹할 이야기라서 그래서 더 신빙성이 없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무브먼트라 그래갖고 요즘 자금들이 이상하게 흘러가요. 엄밀히 말해서 현재 삼성전자를 안 사는 게 아니라 한국 주식을 안 사는 겁니다. 자금이 지금 국채하고 미 본토 그리고 인도, 일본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탈중국 현상은 뚜렷하고. 이게 상당히 복잡한 얘기인데 일명 대전환 시기라고 The Great Realignment인데 영어가 한국 와서 고생하죠. 성장보다는 실질 수익 그리고 동맹의 신뢰 위기하고 국가별 자급자족 시대로 넘어가는 뭐 과정이라고 얘기해요. 이거 상당히 복잡한 얘기라서 다음에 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 이거는 남북 대치 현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미중 분쟁의 중심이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특히 대만 문제에서 아주 피곤해요. 제가 어느 애널하고 식사를 하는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중국이 대만 침공하면 삼전 100만 원 간다고. 그래서 제가 속으로 한마디 했습니다. 그게 그 반도체 값이 급등하면 지금 말한 그 AI loser 기업들이 명분이 생기잖아요. 사업 축소 또는 홀딩하겠다. 반도체 값이 너무 들어간다. 감당 안 된다. 그거는 지금 선도주자로 있는 구글이나 아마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왜냐면 거의 2배 이상이 돈이 들어가는데 그게 삼성전자의 호재입니까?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여러분도 그거는 생각해 보세요. 세상을 한 방향만 보면은 엄청난 오류가 발생해요. 자, 그리고 이 무시무시한 환율. 정부의 적극적인 개입에도 불구하고 다시 힘빨 받고 올라가죠. 현재로선 백약이 무효처럼 보이고 지금부터 10%만 더 올라가면 외인은 먹은 거 다 토합니다. 걔네들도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제가 늘 말하지만 주식 세력은 환 세력을 못 이겨요. 마지막으로 트럼프께서 반도체를 가지고 싶다네요. 금요일날 TSMC는 0.22% 음봉 상승했고, 근데 갑자기 마이크론이 막 대폭등을 해요. 7.76%. 10원 내에도 한 1% 정도 더 오르고. 그게 토요일날 뉴스 보니까 답이 딱 풀려버렸어요. 반도체 100% 관세 때리겠다고 협박했죠. 뭐 이제 여기다가 뭐 베네수엘라 얘기나 그린란드 얘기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판단해야겠죠. 그리고 이동평균선 얘기는 이번 주 중에 꼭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